이공이이 경기여고 이 학기 중간고사 십구 번 문제입니다. 그림 가는 금속 A와 금속 B의 이온 비 쓰리 플러스 여기에 들어있는 수용액을 나타낸 것이고, 가 보이시죠? 나는 가의 수용액에 금속 A를 넣어서 반응시킨 후 수용액에 들어있는 양이온을 나타낸 것이다. 봅시다. 자, 가는요, A하고 비 쓰리 플러스고요. 됐죠? 나는요, 어, 넣어서 반응을 시켰대요. 그럼 플러스 반응했겠네요. 했더니 A가 이 플러스가 됐네? 그럼 B는 분명히 B가 됐겠죠. A가 전자 잃고요. 산화됐습니다. 이 플러스 됐고요. 그죠? 비 쓰리 플러스는 자, 환원돼야겠죠. B가 돼야겠죠. 그죠? 개수를 좀 맞춰볼까요? 자, A가 A가 에이 투 플러스가 됐어요. 전자 두 개를 잃었습니다. 됐죠? 자, 근데 비 쓰리 플러스가 전자를 얻으려면요, 세 개 잃은 상태니까 세 개 얻어야지 B가 나오겠죠. 그죠? 그럼 숫자가 안 맞네요. 산화환원 반응은 동시성이 있어서 잃은 거랑 얻은 거랑 같아야죠. 그죠? 그러면 개수를 맞춰야죠. 그죠? 이하고 삼, 공배수 육이죠. 육. 그럼 여기다가 삼, 여기다가 삼, 요거 육 되면 되겠죠. 밑에 이 합니다. 이. 자, 이. 요거 육 되면 되겠죠? 요거 이겠죠. 그죠? 즉, 완료하면요, 지금 삼 에이랑 삼 에이랑 이 비 쓰리 플러스랑 반응해서 요거 이렇게 더하면 되죠. 이렇게 더하면, 이렇게 더하면요, 됐죠? 전자 지워지고, 어, 화살표가 등호니까, 등호니까, 됐죠? 삼 에이랑 이 비 쓰리 플러스랑 반응해서 됐죠? 삼 에이 투 플러스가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이 비가 나온 겁니다. 그죠? 완료가 됐네요. 그죠? 어, 답 체크합시다. 체크합니다. 자, 기억번에 전자는, 전자는 A가 잃었고요. 비 쓰리 플러스가 받은 거죠. 그죠? 자, A에서 비 쓰리 플러스로 갔다. 맞는 말이네요. 그 다음, 수용액의 양이온수? 여기 양이온수 알짜 반응식만 보면 되겠네요. 자, 두 개에서 세 개가 됐죠. 늘었죠. 늘었죠. 즉, 나가 더 많은 거죠. 늘은 겁니다. 그죠? 맞는 말. 그 다음 세 번째, A가 전자를 잃고요. B가 전자를 얻었으니까 A가 반응성이 큰 거죠. A가 전자 잃기 쉬운 거죠. 어, A는 B보다 전자 잃기 쉽다. 맞는 말이네요. 답은 기역, 니은, 디귿 다 맞네요. 되겠죠? 이공이이 이 학기 중간고사 경기여고 십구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, 니은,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.